자, 힘 빼고. 네. 조금 더. 네. Good. Good. 좀 더 힘 빼요.
아,
네, 이쪽으로 엎드립시다. 네. 이렇게 구십 도 구부리시고 앞으로 조금만 더 나오세요. 네. 고개를 앞으로 숙이세요. 조금만 더 벌리시고 숨 한번 들이마셔주세요. 후. 한 번만 더 들이마시고 후. 목에 힘 빼고 살짝 천천히 일어나시고 다리 저쪽으로 끌고 앉으세요.
저기요?
네, 맞습니다. 뒤로 최대한 놔주시고, 네. 머리카락이 안 갈라해서 앞으로만 쭉 해주세요. 다리 내려놓으셔야 돼요. 걸쳐 놓으세요. 네. 고개 한번 숙이시세요. 자, 목 들고 목 최대한 힘 빼시고요. 어깨 힘 빼고. 네, 됐습니다. 자, 고개 한 바퀴 돌려주시고 역시 그대로 계세요. 자, 왼쪽 귀 밑으로 잡고 이렇게 왼쪽 귀 밑으로 잡고.
이렇게?
네, 맞아요. 세 번째인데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자, 숨 한번 들이마셔주세요. 후. 어깨 힘 최대한 빼시고 저한테 살짝 기댑시다. 어깨 힘 쭉. 좋습니다. 어깨 살짝 돌려주세요. 자, 오른쪽도 한번 해봅시다. 귀 밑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. 자, 숨 한번 들이마셔주세요. 후. 어깨 힘 빼시고 뒤로 살짝 기대고 쭉. 네, 좋습니다. 어깨 살짝 돌립시다. 네, 앞으로 살짝 나가시고, 자, 이렇게 오른쪽. 네. 뒤로 조금만 더 올라와요. 네. 이렇게 잡고, 자, 자, 한번 보세요. 이렇게. 자, 버티세요. 숨 들이마시고, 후. 밑, 조금 더. 됐어요. 반대쪽 합시다. 숨 들이마시고, 후. 더 버티세요. 좋습니다. 어깨 살짝 돌릴까요?
네, 이쪽에 다리 이렇게 발바닥 세우시고. 네, 잠시 머리카락 앞으로 빼시고 깍지 살짝 풀어서 목 밑으로 다리는 살짝만 벌려주세요. 네. 숨 한번 크게 들이마십시다. 후. 이렇게 한번 나갑시다. 숨 들이마시고 후. 편하게 내려갈까요? 살짝만 힘 빼시고 한 번 더. 호흡 한번 합시다. 다리 내려놓고 오른쪽으로 조금 더 오시면 됩니다. 아니 아니 누, 누워봐요. 여기 머리 하시고 누워보세요. 네, 오른쪽으로 조금만 더 와주시면 됩니다. 자, 오른쪽 귀 밑으로 잡고 잠깐만요. 이렇게 요, 요 상태 유지해요. 숨 들이마실게요. 후. 어깨 힘 빼실게요. 겨드랑이 힘 빼고 쭉. 좋아요. 반대쪽으로 한번 갑시다. 힘 봅시다. 편하게, 최대한 편하게. 힘 빼시고요. 좋습니다. 네. 잠시 옆으로 좀 누워주세요. 이렇게 베개 대고, 네. 같이 끼고 앞에 쳐다보시고. 자, 숨 한번 크게 들이마시고. 잠깐만요. 후. 다시 숨 한번 들이마셔주세요. 후. 잠시 힘 빼시고 어깨 힘 빼고 골반 힘 빼고. 네. 반대로 한번 누워주세요. 반대로. 앞으로 조금만 더 나오세요. 됐어요. 숨 한번 들이마실까요? 후. 이렇게 한 번만 더 합시다. 자, 골반에 힘 주지 마요. 숨 들이마시고. 후. 어깨 힘 빼고 쭉 늘립시다. 네. Good. 하늘 한번 바라보고 호흡 한번 해주세요. 해도 돼요?
네.
네. 자, 저희 요거 머리 한번 들고요. 여기 얼굴 집어넣고 엎드려 주세요. 네, 여기 얼굴 집어넣고.
어. 네. 네, 양손 한번 내릴 수 있겠어요? 조금만 내릴게요. 다시 올려드릴게요. 자, 허리에 힘 최대한 빼고. 잠깐만 계세요. 힘 빼고.
네.
네. 자, 양손 내립시다. 숨 들이마실게요. 후. 어깨 힘 빼시고요. 네. 네. 네, 그대로 계세요. 자, 발목에 힘 많이 빼줘요. 편하게 내려놓고 더. 네, 됐습니다. Good. 발목에 힘 빼고. 좋습니다. 바로 할게요.
네.
네, 발목에 힘 많이 빼줘요. 편하게 쭉. Good. 좋습니다. 발목에 힘 빼고. 엄지 조금 아파요? 아팠죠? 네.
네.
네, 발목에 힘 빼주세요. 자, 여기 한번 잡아당길 겁니다. 왼쪽으로 조금만 더 가실래요?
할게요. 무릎 살짝 힘 빼시고 여기 한번 딱 잡아당길 거예요. 손 내려 마시고 후. 힘 뺄게요. 한번 쫙 잡아당길게요. 네, 됐습니다. 내려놓고 호흡 한번 하시고요. 아저씨 얼굴 집어넣고 엎드려서 다리 들어 올리는 거 한번 합시다. 네, 천천히 엎드려 주세요. 네, 다리 살짝 벌리고 위로 최대한 쭉 들어주세요. 더, 더 버티세요. 자, 이렇게 한 번만 더 합시다. 알겠죠? 자, 최대한 쭉 들어 올리세요. 더 끝까지 들어 올리세요. 버티세요. 좋아요. 됐습니다. 자, 일어나시면 됩니다. 일어나시고 다리 이쪽으로 빼고 앉읍시다. 조금 올라가시고. <laughs> 조금 더 올라갈게요. 자, 합시다. 손 주시고. 네. 이거 살짝만 더 들게요.
네.
자, 어깨 힘 빼고 많이. 자, 허리 조금 더 세워봐요. 네. 힘 빼고 발. 약하게 할게요. 편하게 있어요. 살살 할게요, 진짜. <laughs> 네, 엘보 한 번만 더 집어넣을게요. 자, 저쪽으로 쳐다봅시다. 자, 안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네, 안 보시는 게 나을 것 같고. 자, 팔 힘 빼시고. 자, 몸통은 유지. 유지.
잠깐만요.
네, 이거 너무 무섭죠?
네.
요거 제외할까요?
네.
음. 자, 팔이랑 손목이랑 좀 많이 돌려주시고. 네. 자, 저 한번 주시고. 허리만 좀 세우고 있어요. 요거는 밀어넣을게요, 한번. 네. 반대쪽 한번 합시다. 손목 한번 주세요. 자, 저쪽으로 쳐다볼게요, 차라리. 네. 어깨 힘 빼고. 됐어요. 네, 요거 안 할게요. 자, 요렇게 세우고 됐습니다. 어깨랑 손목이랑 전체적으로 한 바퀴 돌려주시고. 네, 뒤로 조금 더 올라와 볼까요? 뒤로. 뒤로 조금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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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뒤통수 깍지 끼고 더 올라오셔야 될 것 같아요. 끝까지 올라오세요. 됐어요. 뒤통수 깍지 끼시고. 자, 안으로 살짝 조이고 후. 자, 기대고 쭉. 자, 한 번만 더. 기대고. 네. 호흡 한번 합시다.
네, 여기 머리 하시고 하늘 바라보고 누울까요? 하늘 바라보고 천천히 누웁시다. 네. 밑으로 조금만 더 내려와요. 됐어요. 네, 됐어요. 저희 이빨 다물어 보고, 다물어 봐요. 예, 살짝만 벌려볼래요. 살짝. 살짝만 더. 이렇게 있어야겠죠? 편하게 내려놓고 편하게 있어요. 괜찮아요.
응.
편하게 쭉 힘 빼요. 더 힘 빼요.
아, 아예.
네, 이렇게만 할게요. 자, 머리 살짝 드시고 내립시다. 머리 한 번만 더 들어봐요. 내립시다. 됐어요. 약하게 한번 잡읍시다. 숨 들이마실게요. 후. 최대한 약하게 할게요. 들이마시고 후. 자, 살짝 호흡 두 번만 해주세요. 자, 이쪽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살짝만 합시다. 이렇게. 기도 약하게 해드릴게요.
아,
음. 반대쪽. 자, 힘. 됐어요. 자, 조금 문질러 주시고 호흡 한번 하시고요. 잠깐 일어날까요? 발 왼쪽 빼고 아니, 일어나시면 됩니다. 저쪽으로 쳐다볼게요. 음, 저쪽 쳐다보시고 뒤, 그 겨드랑이 한번 들어봐요. 내릴게요. 숨 한번 들이마시고 후. 자, 숨 들이마시고 후. 저한테 완전 기대주세요. 어깨 살짝 돌리시고. 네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네.
감사합니다.